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듀단아, 어, 오면 자석펫 맛만 보자.
공일이오팔님 별풍선 팔십이 개.
나왔다! 일단 두 마리! 일단 두 마리! 일단 두 마리! 일단 두 마리! 일단 두 마리!
와, 씨, 뭐야!
세 마리!
미쳤네! 야! 와, 씨, 미쳐, 미쳤다! 씨, 선 넘네?
떴다 떴다 빅토리 떴다 떴다 떴다!
이게 아닌데?
와! 예! 와, 미쳤다 진짜로.
이게 아닌데?
저도 빨리 갈겨야 돼.
이, 이거 너무 선 넘네?
오빠, 내가 진짜 완전 삐리 오는데 진짜 오늘 자석팩 뜨면 <laughs> 너무 잘 뜰 것 같아. 오빠는 어때? 맛만 보는 거?
아, 나라고?
십만 원만 딱 해보자. 나도 이거 미션 걸게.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이씨, 얘 너무 잘 떠가지고.
맛만 보자.
맛만 보자.
팽이?
<laughs> 방금 뭐야?
플러스 간다.
아니 잠깐만, 이거 전화하는 거 그건데?
샵 별풍선 열 개 감사함. 별풍 몇 개 받았는지 주 금요일에 강남 할리스커피 앞.
최소 오십만 원 아니냐? 느낌 좋다 좋다. 어.
듀단이 느낌 좋다, 느낌 좋다 이러.
팡이 클래스 보여주자.
짤풍선 투척에 감사합니다. 팡이형 받은 별풍 개수 띄워놓고 하자.
네, 여기서 안 뜨면 대참사 아니야? <laughs> 원더블랙 안 뜨는 거 아니야?
수척 열 개 고마워. 그렇지!
일단 한 개.
그렇지!
와, 뭐야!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, 열세 개 남았다고!
고마워! 이열
왜 이렇게 많이 떠?
삼연속!
하나 이백이십이 개 저렇게 받아도 목걸이에만 천만원 넘게 꼬라박아서 적자야 저거.
이오팔 이백이십이 개! 아, thank you!
아, 이거 왜 이렇게 잘 떠? 원더블랙! 뭐야?
사면수?
더 뜨나?
하나 더, 하나 더,
진짜 어떻게 그럭죠 반할
더
하나 더.
뻔했습니다.
뜨나? 더 뜨나? 다섯 개? 네 개? 어!
샵 일어나님 별풍 듀단이랑 팡이형이랑 오늘 주작방송만 하네 실화냐?
그렇죠.
아!
세 개 나쁘지 않아요.
아, 근데 세 개면은 잘 떴네.
자, 여기에서 두 개를 사고,
세 개면 잘 떴네.
이게 메이플 대통령의 힘이야.
응, 안 떠! <laughs> 어! 실패! 실패, 실패! 오빠, 괜찮아. 일 코 더 줄게. 어때? <laughs>
일, 일 코 더 준다고?
일 코 더? 일 코 더? 가자! <laughs>
음. 오케이, 확인. 일 코 더.
헐, 이번에 뜰 것 같은데?
듀단아.
와.
듀단아, 나 오늘 자석펫 백오십만 원 이미 넘게 해가지고 지금 한도가 차서 지금 소액 결제라고 있다, 지금.
<laughs> 괜찮아. 미션 클리어하고 다섯 팩 뜨면 핵이득이야.
일단은 별풍선 천 개 받고 게이드 보고 갑시다. 그럼 너도 이득, 나도 이득.
윈윈이지.
맞네? 어, 인정, 인정.
어? 어, 원더블랙이 떠야 되는데? 어, 잠깐만. 이거 나만 불안하냐? 이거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아! 설마 끝났어? 설마 끝났어?
오랑삼이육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.
듀단!
아무른 찍다.
어쩔 수 없네. 근데 오빠 도전 외쳤어?
근데 너무 배불러 왜 이러는 거야. 몽지효님 아 끝이다. 공일이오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편으안.
왜, 왜?
아니야, 듀단아.
그래?
내 방송은 도전 이런 거 없어.
아, 그렇구나.
어, 내 방송은 도전 이런 거 없어.
음, 나는 우리 길마님이 도전적인 사람인 줄 안돼.
어.
그렇구나. 아, 잠깐만, 뭐야?
오랑삼이육님 별풍선 삼천 개 감사합니다.
나는 우리 길마님이 도전적인 사람인 줄 알았다고?
도전.
오라 삼천 개 도전!
오르글 누름님.
오케이, 듀단, 듀단 일 코. 오라 삼천 개 내가 삼천 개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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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아닌데? 어, 어, 이게 아닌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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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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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듀단아, 일 코로 주는 거
아!
쌀턴투타투님 별풍선 열 개
맞지?
아! 외쳐, 외쳐!
감사합니다.
도전. 방금 이십 개로 안 떴으니까 어, 네 개는 나와야 돼요. 그래야 본전.
<laughs> 개웃기네. 아, 근데 약간 뭔가 맨 처음이랑 몇 번 가면 갈수록 눈빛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느낌 탓인가? 에이, 설마 하나쯤은 뜨겠지.
꾸티형이님 구 개월 연속 구독 고마워요 아트.
아, 달걀 종류별로 나오네 진짜로.
아, <laughs>
씨.
아쿠트 형님 어서오세요.
나 계란 지금 한 사십 판 모였어. 사십 판 백이십 마리.
하위.
오십 개 하나.
아, 떴네. 일단 하나 떴고. 달걀아, 감 좀 찾자. 달걀아, 달걀아, 달걀아. 그렇지, 문어야, 달걀아.
아니 이거 더 많나? 몇백 마리 있을 것 같은데.
감 좋다잉. 계속 나오자.
아이 참.
그렇지, 그렇지.
아, 두 마리는, 두 마리는 더 떠야 되는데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계속 뜨자. 달걀아. 어? 두 개 남았다. 제발. 그렇지, 하나 남았다.
아우 진짜. 잠깐만.
아니, 너무 안 뜨는데?
오늘
진정해, 진정해. 아, 배 아파. 아, 너무 웃어서 배 아파.
아, 지금 방송 진행이 너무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. 듀단 버전으로 가겠습니다.
뽀용이로 갈까? 파용이로 갈까? 뭘로 갈까? 뭘로 갈까? 오빠 뭘로 갈까? 초용이, 뽀용이, 파용이 뭘로 갈까? 뭘로 갈까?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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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초용이 갈긴다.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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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아, 갈겨봐라 갈겨봐라.
듀단아! 초용이 잘 떠, 뽀용이 잘 떠. 듀단아, 초용으로 했어, 뽀용으로 했어?
<laughs> 아니, 팡이로 가야지.
<laughs> 어,
내가 이랬다고? 난
시바.
듀단아 이렇게 고마워.
이러진 않았는데. 난 안 이랬는데.
야이씨, 왜 이독하냐? 갑니다. 더블유 두 개로 나온다. 미션 성공, 게이드.
아, 진짜 리얼 팡패십이네.
목 넣으면 자석패 뜬다고 해줘요.
목 넣으면 다섯 배 뜬다.
아, 씨, 또 사야 돼. 아, 진짜.
<laughs>
듀단 하트님 별풍선 팔십이 개 감사합니다.
아, 듀단 팡 이게 팔.
목 넣으면 자석패 뜬다.
그건 뭐 아니야. 자, 펫. 원더블랙?
아, 진짜 개웃기네.
감사합니다.
왜 안 넣어?
아, 짱충이 열 개 감사. 제발. 아, 씨, 듀단!
아, 내가 말했잖아.
돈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목 넣어야지 뜬다고. 아, 이거를 안 넣어서 안 뜨네.
나익슈, 디즈느라벨리다, 이아호 이아호, 이오로분둘, 다가피소리지 루시오, 이아호 이아호.
아이고, 아까워서 어쩌나.
듀단 완승팡이 티케이오 패.
아니, 지금, 지금까지 삼십만 원 지른 거 아니야? <laughs>
이 새끼, 각스부는 려기, 없는 거냐, 얼마나, 나를 려야, 정신치아리냐, 거북이 새끼야.
목 넣.
너 전자냐, 씨.
듀단아, 목 안 집어넣어서 안 뜬 거라고 해줘.
듀단아, 오늘 운 좀 좋았네? 나 오늘 자습회 얼마 한 줄 알아? 한 이백만 원 한 거 같아.
<laughs> 이게 바로 뜬 사람의 여유인가? 음, 싶기도 하지만 뭐 한편으론 길마님이 안 떠서 굉장히 슬프네. 아이고, 이럴 수가. 어쩔까. 아, 근데 내가 진짜 잘 뜬 거구나.
너 복귀 방송 언젠데?
고! 아, 잘 놀다 갑니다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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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이래서 자습회 타는구나. 이야, 진짜 너무 좋고요. 자, 일단은 저는, 어, 이제 마저 코인을 캐고 저는 오-, 아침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나쁘지 않아. 어, 레드도 달고 나쁘지 않아.
듀단!